뭐야? 말끝에 냥 붙이고 게임하기. 아, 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. <laughs> 저 진짜 귀여운 거랑, 그니까, 아이고, 그림판 설명해줘야겠다. 어? 저 뭐야? 난 도대체 방송 키기 전에 뭘 그린 거지? 저게 뭐야? 여기다가 그리자. 물. <laughs> 화. 이거 풍. 지. 자, 보세요. 자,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00이야. 나는 마이너스 한 500이 있어. 진짜 저 귀여운 척하기 겁나 싫어요, 진짜. 어렵기도 하고. 나 아이템 뭐 들고 있냐? 대아벨론이네. 가자. 대아벨론 나쁘지 않아. 냥이 귀여운 척이냐고? 귀여운 척 아니야? 일단 가겠습니다.
진지하게 냥을 붙이면 된다냥.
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정직하게 냥이라고 하면 되죠. 뭐뭐 했다. 냥. 어쩌라고. 냥. 이렇게 하는 거 아니, 냥? 붙이라고? 아, 띄엄띄엄 말해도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알겠다, 냥.
이렇게 하세요. 야, 너 뭐하냥?
뭐 하냥? 평소 외국인 하시는 것처럼 다이렉트로 해주라, 냥. 외국인 하는 게 뭐예요? 맵 개 안 좋다, 냥. 개빡친다, 냥. 하지만 나는 벨런 있다, 냥. 우리 팀 노미도 있다, 냥. <laughs> 망했다, 냥. 노미도 애끼냐, 냥. 개빡친다, 냥. 난 이 맵에서 안 좋은 추억이 있다, 냥. 이 맵에서 노미도 했다가 3초 컷 났다, 냥. 자장가 있다, 냥.
과연 어그로 끄는 중에도 그렇게 침착할 수 있을까냥?
어그로 끄는 중에도 침착할 거다, 냥. 걱정 말라, 냥. 나 벨런 있어도 괜찮다, 냥. 여기서 어그로 안 끌린다, 냥. 토끼가 지금 색적을 못하고 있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벌써 걸렸다, 냥. 이놈의 주둥아리는 화조등이다, 냥.
냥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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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너무 귀여워냥.
귀엽다는 말 하지 말라냥.
귀여워.
하지 말라냥. 반갑다냥. 매규가 두 명이냥?
귀엽다고.
하지 말라냥. 화난다냥. 빨리 이 미션 끝났으면 좋겠다냥. 도대체 양채는 왜 쓰라는 거냥? 사픽 친구 닉네임이 토구는 토끼 런구다냥. 근데 토끼한테 졌다냥. 낄낄냥. <laughs> 개웃긴다냥. 구하러 간다냥.
히, 춤보 귀여워.
하지 말라냥. 뭐냥? 점수작이냥? 이러면 재미없다냥. 그런 식으로 게임하지 말라냥. 그거 재미없다냥. 아, 또 화난다냥. 점작 왜 하냥?
라오스어로 힘내다는 화냐냥이라고 하고 힘내는 화나냥다 라고 한다네요. 허여운 춤보님 화냐냥 화나냥다.
하지 말라냥. 아, 점작 재미없다냥. 왜 하는 거냥? 깔끔하게 죽는 게 더 낫다냥. 어, 왜 그러냥? 나 걸지 말랑. 냥냥. 어이씨. 점작 왜 하냥? 점작 개노잼이다냥. 진짜 1도 재미없는 점수작이다냥. 이거 그냥 발전기 빨리 돌리고 나가겠다냥. 이건 참을 수 없다냥. 혹시 알겠냥? 여기서 보라색깔 후레쉬가 나올지도냥. 일단 토끼가 점작하자고 하는 거 같으니까 구하러 가겠다냥.
아까 이바프럭기 미션이 여기서 걸렸으면 얼마나 좋았겠냥. 아우, 시로는 니가 해라냥. 귀찮다냥. 어차피 점작인데 시로가 뭐가 중요하냐냥. 아, 얘 토끼 아카이브 있다냥. 15m인가 20m 밖에서 그 맞추는 거다냥. 폭도 괜찮은 거 다 있으면서 왜 점작하냥? 오지 말냥. 안 맞는다냥. 빡치냥? 빡치냥? 여기서 어떻게 빨리 넘어가냥? 이거 잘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다 넘어간다냥? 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냥. 터득했다냥. 아, 나 벨론이었다냥. 나 너랑 안 놀아줄 거다냥. 아이, 점작하기 싫다냥. 토끼 맞춰봐라냥. 그쪽 아니다냥. 못 맞췄다냥. 낄낄냥. 이것도 못 맞추냥? 토끼 화났다냥. 토끼 충전한다냥. 화났냥? 눈 바로 땄다냥. 이거 한 대 맞고 문으로 나가면 된다냥. 수고했다냥.
오오오오오오오오오 죽을 뻔했다냥. 다행히 점수작이라 살았다냥. 도끼 잘 던지는데 왜 점작하냥?